대표님, 다양한 아이템을 동시에 하실 수 있으세요? 왜냐면 그거나 이거나 다 어려워요, 다. 네, 안녕하세요. 소풍벤처스에서 대표 파트너로 일하고 있는 한상엽이라고 합니다. 세 가지 방법을 좀 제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요, 리서치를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랬을 때 이제 시장의 흐름이나 트렌드 등에 대한 리포트를 좀 찾아내시는 것이 어찌 보면 가장 좋고요. 이런 리포트를 발간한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좀 공신력을 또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근거로 제시하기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우리 회사가 좀 기반하고 있는 산업과 관련된 트렌드 리포트, 분석 보고서, 컨설팅 보고서 이런 것들을 좀 정기적으로 찾아보시거나 좀 이런 부분들을 좀 찾으려고 하는 노력을 좀 많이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상장사를 많이 이용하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상장되어 있는 국내 기업이든 혹은 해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이든 상장 기업들은 모두 공시를 해야 되거든요. 공시를 할 때 회사의 현황과 전략은 물론이고 우리 회사가 기반하고 있는 시장의 상황에 대해서 모두 공개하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회사가 하려고 하는 사업과 가장 가까운 일을 하고 있는 상장사들을 찾아서 그 상장사들의 공시 보고서들을 좀 정기적으로 찾아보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상장 기업들은 공시 자료가 많은데 그럼 비상장 기업들은 어떻게 하느냐, 이게 고민이실 텐데, 최근에는 기업들이 이제 어떤 행사나 이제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데모 데이 같은 것들을 하게 되면 그 영상들이 유땡땡에 올라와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영상들, 즉 데모 데이 영상들을 좀 찾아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근데 그렇게 해도 시장 규모나 경쟁사 정보를 찾기가 너무 어렵다 이러면 어쩔 수 없이 자체 추산을 하시는 수밖에 없어요. 자체 추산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어려운데요. 이제 중요한 거는 우리 회사가 이 시장을 바라볼 때 가지고 있는 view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시선, 우리의 로직에 의하면 시장이 이 정도 규모고 이 시장에서 중요한 경쟁사는 이런 곳들이다 라고 하는 것이 결국 아, 이 기업 혹은 이 창업자들이 시장을 이런 관점으로 보고 있구나 라고 하는 걸 좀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정보이기 때문에 명확하게 우리의 로직으로 그냥 보여준다 생각하시고 자체 추산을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KPI란 우리 회사의 운영이나 혹은 우리 비즈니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숫자들을 의미해요. 그래서 이제 KPI의 설정에 있어서 어찌 보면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숫자가 증가하면 자연스럽게 우리 회사가 성장하는 지표로 설정이 되어야 돼요. 그것이 고객 숫자가 늘어난다든지 혹은 고객이 훨씬 더 만족해서 더 많은 금액을 우리에게 쓴다든지 하는 형태로 성장과 꼭 직결되는 지표여야 하는데요. 그럼 얼마나 많은 지표를 설정해야 되느냐? 통상은 한 개에서 세 개를 넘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지표들 중에 그걸 어떻게 좁히느냐고요? 이게 진짜 어려운 일인데 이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 회사, 우리 비즈니스가 검증해야 될 가장 중요한 가설이 무엇인가 에서부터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대체 스타트업이 무엇인가 라고 얘기했을 때 어찌 보면 스타트업이란 무수한 가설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가설을 검증해내는 집단, 이렇게 불러도 저는 무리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즉, 우리 회사의 비즈니스 단계에서 혹은 우리 회사의 업의 본질상 가장 중요한 핵심 가설이 있고 이 가설이 검증되기 위해서 우리가 만들어내야 될 숫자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셔서 지표를 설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숫자가 중요한지 도무지 모르겠다 이럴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구성원들이 주로 모여서 가장 중요한 숫자가 무엇일까 내지는 우리의 경쟁사가 설정한 지표는 무엇인가 혹은 투자사나 주변의 비즈니스 멘토들의 조언을 받으셔서 가장 중요한 숫자는 이런 숫자인 것 같다, 이런 조언을 받아서 설정을 하시되 이 숫자 간의 상관관계를 좀 파악을 하시다 보면 KPI가 바뀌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이걸 파악하기란 되게 어렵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우리 비즈니스와 관련된 모을 수 있는 한 최대한의 숫자를 다 모으셔서 데이터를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 다음에 그 데이터를 들여다 보시면서 숫자 간의 상관관계를 파악해서 가장 중요한 KPI를 찾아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중요한 그리고 날카로운 질문인데요. 대표님, 다양한 아이템을 동시에 하실 수 있으세요? 네, 그걸 선택할 수 있다면 사업을 잘하고 계신 거예요. 네, 기본적으로 그 초기 스타트업의 경우에는 자원이 부족하기 때문에 집중이 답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가설, 즉 핵심 가설에 집중해서 일단은 그 가설을 검증해내는 데만 집중하세요.
그래야만 그 다음 기회가 주어져요. 그래서 한 가지 사업에 집중할 거냐, 여러 사업을 동시에 할 거냐, 이거는 대표님 지금 선택하실 수가 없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선택할 수 있다, 그리고 다양한 사업들을 좀 리드할 수 있는 각 파트의 파트장 혹은 리드들이 있다, 이러면 그들과 함께 고민하셔가지고 한 가지 집중할 거냐 아니면 동시에 해볼 거냐를 논의하시면 아주 좋은 의사결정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린 스타트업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낭비가 없는, 어찌 보면 가장 효율적인 혹은 빠른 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건데요. 그럼 도대체 왜 낭비가 없어야 되냐, 왜 효율적이어야 되냐, 빨라야 되냐라고 하면 학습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린 스타트업의 경우에는요, 실행하고 측정하고 학습하고, 그래서 학습한 걸 바탕으로 다시 실행하고 측정하고, 측정한 데이터로 다시 학습하고, 이런 걸 끊임없이 반복하되 이걸 빠르게 해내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 보면 린 스타트업의 핵심 철학은 실패에 있습니다. 그 스타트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가설 검증이라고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계속 가설 검증을 빠르게 해내는 것, 그걸 통해서 어떤 가설은 탈락시키고 어떤 가설은 계속 채택해서 결국 우리 비즈니스를 계속 강화해 나가는 것, 그것이 사업 성공의 가장 빠른 길이고 또 중요한 과정이어서 최근에 린 스타트업이 이렇게 각광을 받는 것은 실행과 측정과 학습의 과정을 계속 반복함으로써 가설 검증을 최대한 빠르고 효율적으로 낭비 없이 해내는 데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앱을 고민하시려면 앱의 장단점을 잘 파악을 하셔야 돼요. 일단 앱의 장점 같은 경우는 고객 데이터를 훨씬 더 잘 모을 수 있죠. 앱을 실행시키고 앱 내에서 고객이 움직이는 이 모든 것들을 다 데이터로 들여다보실 수 있기 때문에, 또 심지어 고객의 demographic한 정보들도 더 많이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객에 대해서 더 잘 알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또 앱이어야만 또 제공해 줄 수 있는 고객 경험 등이 있어요. 로그인을 빈번히 해야 된다거나 혹은 좀 결제 등과 연동이 되어 있어서 훨씬 더 편한 어떤 UI나 UX를 고민해야 된다거나 하는 경우에는 앱을 고민하시면 되는데요. 다만 앱에는 큰 단점이 있어요. 일단 앱을 다운로드를 받아야 된다는 건데, 혹시 최근에 앱 새로 다운로드 받으신 것이 몇 개나 있으세요?
기본적으로 고객들은 앱 다운로드를 굉장히 귀찮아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이나 이제 그 스마트 패드 내에서 앱을 정리하는 것도 굉장히 귀찮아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앱을 다운로드 받게 만들려면 우리가 제공하는 이제 가치가 훨씬 더 크거나 날카로워야 될 거고요. 또 앱은 그 안드로이드나 iOS의 업데이트 때마다 계속 업데이트를 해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관리 리소스 내지는 개발 리소스 측면에서도 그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복합적으로 고려하셔서 정말 앱이 필요한 것인가? 그렇다면 앱을 하셔야 되고, 그렇지 않다면 앱을 선택하기보다는 일단은 앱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 우리의 비즈니스 모델을 좀 검증해 내신 이후에 좀 충분한 자원을 확보하고 앱으로 넘어가시는 걸 권장드려요. 최근에 개발자 구하기 정말 어려우시죠. 그리고 내부에 개발자가 있어도 개발 리소스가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외주를 고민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 또 실제로 외주를 많이 이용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일단 외주 같은 경우는 외주사들마다 부르는 비용이 좀 천차만별이에요. 그래서 좀 여러 곳으로부터 견적서를 꼭 받아보시길 권하고요. 그리고 이제 견적서를 이제 받을 때에 개발 계획 등과 관련된 문서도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이런 문서들을 꼭 개발자와 함께 검토를 하셔야 돼요. 근데 우리 회사에 개발자가 없다 이러면 친한 회사, 뭐 친한 대표님들한테 부탁해서 그 회사의 뭐 CTO 등 뭐 개발자들에게 좀 부탁을 하셔서 꼭 함께 검토를 하시는 것을 좀 권장하고요. 그리고 외주 개발에 있어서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이 개발의 특성 때문에 발생하는 것인데, 개발은 개발이 완성된 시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개발이 완성된 이후에 서비스상에서 나오는 유지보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개발 외주를 맡기실 때는 이제 완성품을 인도받는 개발뿐만 아니라 완성 이후에 유지보수 기간과 유지보수 기간 동안에 어떤 과업을 해주는지를 꼭 디테일하게 설정을 하셔야 되고요. 그 끝으로는 중간에 외주 개발사를 바꾸게 되시거나 아니면 우리가 개발자를 채용하게 돼서 더 이상 외주 개발사와 일할 필요가 없는 상황이 될 때가 있어요. 그럼 그런 경우에는 외주 개발을 통해서 개발한 그 소스 코드의 소유나 혹은 서버 등의 이전 등과 관련해서 분쟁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꼭 계약 기간이 종료되었거나 혹은 개발을 의뢰한 우리 입장에서 우리가 요구했을 경우에 어떤 어떤 조건 하에 혹은 어떤 어떤 기간 안에 이 소스 코드나 혹은 서버 등의 이전을 꼭 완료한다. 이런 부분들을 꼼꼼하게 챙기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책임과 기여에 대한 보상, 책임과 보상, 책임과 보상, 책임과 보상. 왜냐면 외주가 대표들이 진짜 고민하는 부분이어가지고.